아멘. 오늘 말씀 여호수아서 이 장입니다. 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예, 읽겠습니다. 좀 많으니까 우리 좀 빠른 속도로 읽겠습니다. 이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하러 이리로 들어왔나이다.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와서 네 집에 들어간 그 사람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 온 땅을 정탐하러 왔느니라. 그 여인이 그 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이르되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잡으리라 하였으나 그가 이미 그들을 이끌고 지붕에 올라가서 그 지붕에 버려놓은 삼대에 숨겼더라. 그 사람들은 요단 나루터까지 그들을 쫓아갔고 그들을 뒤쫓는 자들이 나가자 곧 성문을 닫았더라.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내리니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하였음이라. 라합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렵건대 뒤쫓는 사람들이 너희와 마주칠까 하노니 너희는 산으로 가서 거기서 사흘 동안 숨어 있다가 뒤쫓는 자들이 돌아간 후에 너희의 길을 갈지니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에게 서약한 이 맹세에 대하여 우리가 허물이 없게 하리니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네 부모와 형제와 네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 누구든지 네 집문을 나가서 거리로 가면 그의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우리는 허물이 없으리라. 그러나 누구든지 너와 함께 집에 있는 자에게 손을 대면 그의 피는 우리의 머리로 돌아오려니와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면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맹세에 대하여 우리에게 허물이 없으리라 하니 라합이 이르되 너희의 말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그들이 가서 산에 이르러 뒤쫓는 자들이 돌아가기까지 사흘을 거기 머물매 뒤쫓는 자들이 그들을 길에서 두루 찾다가 찾지 못하니라. 그 두 사람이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 강을 건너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나아가서 그들이 겪은 모든 일을 고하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하더라. 아멘. 자, 우리가 이 장을 전부 다 읽었는데요. 여리고는요, 주전 팔천 년 전에 세워진 그런 성읍으로 지구상에서 가장 오래된 그런 성읍 중에 하나입니다. 또 이 여리고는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관문이고 또 가나안 땅의 요새이고 전략적 요충지입니다. 고고학적 발전에, 발견에 의하면 이 여리고의 그 성벽은 이중으로 된 성벽이어서 아주 요새화된 그런 성읍입니다. 이 이중의 성벽, 성벽을 이중으로 세우고 그 가운데를 뭐 흙이나 뭐 이런 돌로 채우고 그 위에 이제 방어용 무기들을 설치하였는데 이 성벽 사이 요 위, 채워진 요곳에서 사람들이 거주하기도 했다는 것이죠. 아마 바로 이곳에는 삶의 변방으로 내몰린 소외된 계층들이 살았을 것인데 아마 라합도 그 중에 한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사실 여호수아는 전쟁과 땅 정복의 이야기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여자들이 거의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 이 장에서 이 본문의 라합이 이 여호수아에 나오는 유일한 여자인 것이죠. 우리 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지금 이스라엘이 어디에 모여 있다고요? 싯딤에 모여 있습니다. 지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자, 싯딤이 요 가운데 있는 게 지금 이게 요단강이란 말이죠. 요단강이 이렇게 길게 흐르고 있는데 여기가 바로 이제 여리고입니다. 여리고. 지금 모여 있는 싯딤은 바로 바로 옆에죠. 그러니까 여리고 요단강을 가운데 두고 여리고와 싯딤이 거의 이제 마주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전에 이 싯딤에서 아주 중요한 일이 하나 일어났었는데 기억나십니까? 바로 이쪽이 여기가 다 이제 모압 평지, 그러니까 모압 땅이지 않습니까? 민수기에 보면 바로 이곳에 모여 있던 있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여인과 음행을 저지른 그런 까닭에 이만 사천 명이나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염병으로 죽었던 바로 그것이 바로 이 싯딤입니다. 예, 저주의 장소, 죄의 장소. 예, 이 장소에서 지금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집결해 있는 것이죠. 지금 여호수아의 상황은 지금 어떻습니까? 예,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라 이렇게 직접 여러 번 말씀해 주셨고, 또 백성들 앞에서 내가 모세에게 너희 함께 했던 것처럼 너와도 함께 할 것이니 들어가 땅을 차지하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심지어 내가 밟는 것마다 다 너에게 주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이제 우리가 당신에게 철저히 순종하겠습니다 이렇게 맹세를 서약했어요. 뿐만 아니라 동편에서 이미 땅을 차지한 므낫세 저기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의 그 충성 서약도 받았습니다. 그러면 얼마나 이 지금 여호수아가 사기가 막 충천에 있겠습니까? 그런데 바로 이러한 상황에 여호수아는 정탐꾼을 여리고로 파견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정탐꾼을 얼른 파견해서 그 가나안과 여리고의 모든 동태를 꼼꼼하게 파악해서 조금이라도 실수 없이 행하려고 하고 있는 것이죠. 대개의 사람들이 실패할 경우가, 실패하는 경우가 언제입니까? 매사에 일이 잘 풀려가고 자신감이 충만해 있을 그때에 실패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그런즉 너희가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잘 될 것 같은, 뭐 분명히 잘 될 것 같은 그런 일을 놓고는 우리가 잘 기도가 안 나오지 않습니까? 우리는 여호와의 이 세심하고도 신중한 태도를 본받아야 하겠습니다. 사실 이전에 여호수아 자신도 정탐꾼이었잖아요. 그때는 열두 명이, 열두 명이 파견되어져서 그 중에서 자신과 갈렙만을 제외하고 나머지 열 명이 다 부정적인 보고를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이전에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아, 정탐꾼을 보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것이겠죠. 정탐꾼을 보내는 것은 자신의 몸으로 체험했던 그런 효과적인 방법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성에 대한 뭐 인구라든지 또는 모든 정보들, 인구라든지 성문에 대한 것이라든지 망대에 관한 것, 군사력, 그리고 그곳에 있는 주민들의 여러 가지 동태 이런 것에 대한 정보를 얻고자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과거처럼 열두 명을 보내지 않고 단 두 명만 보냈을까요? 지금은 그때에 비하면 많이 다급하고 막 그런 시급한 그런 시점이라 물론 그랬을 것입니다. 열두 명을 다 골라 보낼 만큼 그런 여유가 이들에게는 없었어요. 그렇지만 이 지금 여호수아는 똑똑히 아는 것입니다. 열두 명을 보낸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열 명의 잘못된 보고로 인해서 이들 모두가 다 광야로 다시 내쫓기고 삼십팔 년을 거기서 그냥 쌩 고생하는 그런 결과를 낳았던 것이 아니, 낳았던 것이잖아요. 많다고 예, 좋은 곳이 결코 아니라는 것을 그는 체험적으로 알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적합하고 똘똘하고 알맞은 사람 딱 둘만 택하여 보냈어요. 바로 이것이 영적인 리더의 역할입니까? 이 두 사람이 돌아와서 뭐라고 예, 보고합니까? 마지막 절이죠. 진실로 여호와께서 온 그 땅을 우리 손에 주셨습니다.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 간담이 녹더이다. 이렇게 딱 그 두 명이 보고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는 것이 바로 이제 영적인 리더의 역할인 것이죠. 자신의 경험과 과거의 사건들을 통하여서 현재에 맞는 방법으로 잘 개편하여서 적용해야 되는 것이죠. 오, 옛날이요 하면서 무조건 옛날의 방식을 고집해서도 안 되고, 또 무조건 아, 옛날에 다 틀렸으니까 새로운 방식만 고집하는 것도 안 되는 것이죠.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들은 여리고성에 잠입하여서 기생의 집 라합의 집에 들어갑니다. 왜 하필 기생의 집이었을까요? 아마 그 땅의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고 의심받지 않고 머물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기생의 집이었기 때문이었을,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당시 그 이 중동의 관습은 무엇이죠? 무조건 나그네는 받아서 재워줘야 하는 것이 그 관습입니다. 아무 집이든 두들겼다도 아마 재워줬을 거예요. 그렇지만 그들의 정체가 금방 탄로날 수가 있었겠죠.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은 꼭 그래서만이 아니라 이것에는 하나님의 주도 면밀한 계획이 담겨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탐꾼을 미리 여리, 여리고로 보내신 것은 단지 군사적인 목적 때문만은 아니었던 것이죠. 그곳에는 구원해야 할 한 죄많은 여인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신약에서 예수님께서 수가성의 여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사마리아로 경유하여 가셨던 것이나 또 삭개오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여리고의 지방을 들리셨던 것과 똑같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 포함되어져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이런 모든 걸 다 통틀어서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다 이렇게 말하지, 말하잖아요. 하나님은 우주의 운행과 또 온 인류의 역사와 같은 아주 그런 거대한 일에만 주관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동시에 한 사람의 구원과 같은 아주 작고도 구체적인 그런 일까지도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한 사람의 영혼이라고 해서 절대 하나님 소홀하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오히려 그 한 영혼을 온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죠. 참으로 우리 성도의 삶에는요, 우연이라고 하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음을 우리가 바라볼 줄 알아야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절 이하에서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라합이 기지를 발휘하여서 정탐꾼을 도와주는 그런 장면이 나오지요. 그래서 이들을 잡으러 온 자를 따돌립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정탐꾼을 발견, 도와준 일이 발각되면 그는 자신이 죽임을 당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냥 멸문지화, 그냥 그 가, 가문이 다 멸망을 당할 수도 있는 그런 위험한 일이지 않습니까? 이 일이. 그렇다면 도대체 이 라합은 이러한 용기가 어디서 생겼을까요? 예, 우리 구 절에서 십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아멘. 라합은 보지 못했고요. 단지 들어 듣기만 했습니다. 듣고 그는 하나님 여호와에 대한 믿음이 생겼어요. 라합이 계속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너희에게 일어난 그 놀라운 모든 일들은 여호와께서 하신 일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가 살고 있는 이 땅을 이스라엘에게 주셨다 하는 것도 알고 있어요. 누가 주셨다고요? 여호와께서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그 땅의 주인이 지금 누구라는 거예요? 그 땅의 주인은 자기들이 섬기고 있는 왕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 땅이 하나님의 것이니까 하나님이 당신의 마, 의지에 따라 누구에게 주기도 하고 빼앗기도 하는 것이죠. 그래서 마침내 십일 절에서는 뭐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도 하나님, 하늘에서도 하나님이시고 아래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고백하죠. 얼마나 놀라운 신앙 고백입니까? 지금 라합이 이스라엘의 신을 여호와다, 하나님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잖아요. 이 여호와 하나님은요, 하나님에 대한 구약에서 아주 대표적인 신명입니다. 여호와라는 것은 주로 어떤 언약, 또 관계 이런 것들을 강조할 때 쓰는 신명이에요. 하나님은요, 창조, 또 전능하심 이런 것들을 강조할 때 사용되는 그런 신명입니다. 지금 이방 여인인 라합이 이렇게 놀라운, 아주 제대로 하나님을 알아서 놀라운 신앙 고백을 할 수 있었던 동기가 무엇입니까? 두 가지 일을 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는 뭐죠? 홍해물을 말랐던 그 사건. 또 하나는 요단 저편에 있는 아모리 왕 시혼과 옥을 전멸한 그 일에 관하여 들었다는 것입니다. 시혼과 옥은요, 거인족이에요. 아주 대단한, 아주 최고의 강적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 모두가 다 이스라엘이 대단해서가 아니라 그 뒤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이들은 승리할 수 있었고, 이제 곧 이 여리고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실 것이 분명하다, 이렇게 알고 있는 것입니다. 라합은요, 단 이 두 가지 사건을 들었을 뿐이에요. 이것은 삼십팔 년간 광야에 살면서 온갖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을 체험한 이스라엘과 비교하면 얼마나 대조적입니까? 그 많은 기적을 체험하고도 만나가 내리고 메추라기가 오고 불기둥 구름기둥 다 체험하고도 믿음이 없었고, 그러고도 툭하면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했던 이스라엘 사람들 아닙니까? 믿음은요, 이렇게 기적을 많이 체험한다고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는다고 생기는 것이 아닌 거예요. 우리말에도 줄수록 양양이다 하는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단지 몇 가지 듣기만 해도 이런 놀라운 믿음을 가질 수 있고, 그래서 마침내 온 가문을 살릴 수도 있는 것입니다. 라합은 이처럼 놀라운 신앙 고백을 가졌을 뿐만 아니라 시대를 읽을 줄 아는 그런 눈도 가진 아주 현명한 여인이었던 거예요. 마치 잠언 마지막 장에 나온 그 현명한 여인이 바로 이 라합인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신앙 고백과 시대를 볼 줄 아는 눈, 그러니까 역사의식, 요 두 가지가 조-, 조화를 이루는 것 참으로 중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균형 감각이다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대단한 신앙을 고백하는 그런 사람도 역사의식이 없어서 시대를 읽을 줄 모르면은요, 맨날 속는 거예요. 맨날.
얼마나 거짓 성경이 우리 사회 가운데도 많습니까? 역사 책조차도 막 왜곡을 시키고 뭐 또 뭐 영화도 완전히 잘못된 시선, 시선으로 제작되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 역사의식이 없으면 그냥 홀딱 거기에 그냥 예, 속아 넘, 넘어가 버린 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것이 바로 이와 같은 여호와 하나님께 대한 신앙 고백과 함께 역사의식, 시대를 바르게 볼 수 있는 그런 지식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우리도 올바른 신앙 고백뿐만 아니라 바른 역사의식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자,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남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나의 부모와 나의 남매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아멘. 라합은 일개 여인이었어요. 우리 알잖아요. 이 당시는 여자는 정말 아무런 가치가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세지도 않잖아요, 사람을 셀 때. 더욱이 여자 중에서도 기생에 속하는 그런 아주 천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녀는 곧 다가올 민족적인 그런 멸망으로부터 자기 가정을 지금 구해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힘이고 여성의 지혜입니다. 과연 우리에게는 이런 지혜가 있습니까? 바로 나로 인해서 우리 가정이 살아나고 있는가 하는 것을 돌아봐야 하겠습니다. 나의 남편이 절망의 순간에서 용기와 힘을 얻고 나의 자녀들이 잘 믿음 가운데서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까? 아니면 나 때문에 가정의 위기에 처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모든 것을 남편 탓, 아이 탓으로 돌리기 전에 먼저 자기 자신부터 점검해 봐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얼마나 지혜롭게 잘 처신하고 있는가 돌아봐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서 지혜가 부족하면 지혜를 구하고 믿음이 부족하거든 하나님께 믿음을 구하십시오. 가정은 우리들 손에 달려 있어요. 가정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달란트이고 사역지입니다. 반드시 우리는 우리 가정을 일으켜 세우고 화목하게 만들어야 하겠습니다. 그것은 믿음의 안목을 가진 우리들의 지혜와 믿음으로만 가능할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십팔 절 읽겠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네 부모와 형제와 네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 아멘.
그리고 이제 계속되는 십구 절에서는 누구든지 그렇게 달아놓았지만 그 집 문을 나가서 거리로 가면 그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라합과 그녀의 가족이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구원의 표인 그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다는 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바로 그 시간 반드시 그 붉은 줄을 매단 그 집 안에 머물러야 한다 하는 그 사실입니다. 이것은 마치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자의 그런 재앙에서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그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와 좌우 인방에 바르기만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반드시 그 집안에 머물러야 했던 것과 똑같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은 구원의 표로 예수 그리스도를 제시해 주셨습니다. 따라서 누구든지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우리는 다 구원을 얻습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가 구원의 표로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지식적으로만 알고 있거나 또는 구주로 믿지 않아서 그 안에 거하지 않는 자에게는 예, 그 절대 구원이 이룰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떠한 경우에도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야만 하겠습니다. 그 안에 거하는 사람은 세상에 하나님의 심판의 바람이 막 회오리처럼 몰아닥쳐도 안연히 거하게 될 것입니다. 늘 예수 안에 거하셔서 평안한 삶을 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대단한 믿음의 체험도 없었지만 하나님에 대한 놀라운 신앙 고백과 시대를 읽을 줄 아는 눈을 가지고 있었던 라합처럼 우리에게도 그런 눈을 허락하여 주셔서 지금 이 복잡한 대한민국 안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섭리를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여론과 선동에 휘말리는 것이 아니라 중심을 잘 잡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단지 입술로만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되심을 고백하는 자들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 안에서 단단히 세워져 가므로 우리와 우리의 가정이 안전하고 복된 가정으로 만들어가는 지혜로운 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로 인하여 가정이 살아나고 교회가 살아나고 일터가 살아나며 우리 사회와 이 나라가 살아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예. 오늘은 이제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과 친지들을 위하여 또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다 다른 뭐 기도 제목은 전과 다 동일하고 이제 오늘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아동부 아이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십시오. 예, 다 같이 주님의 이름을 크게 부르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